안녕하세요, 이인상사입니다. 오늘 다들 썸네일 보고 오셨겠죠? 구하기 힘든 타이어가 나왔습니다. 245 45 19 콘티넨탈 타이어 2개, 그 다음에 275 40 19 이렇게 한 대분에서 오늘, 아니 어저께 제가 진짜 어렵사리 타이어를 구해 갖고 왔는데, 자, 영상 끝까지 지켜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 있으시면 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워낙에 나오지 않는 타이어들이기 때문에 지금 어렵사리 구해 갖고 왔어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타이어 트레 상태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트레 상태 좋습니다. 정지 버튼을 누르시면 좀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와서 얼굴을 들이밀지 않아도, 자, 제가 <laughs> 카메라를 들이밀기 때문에 자, 이렇게 다시 뒤로 그래서 오셔서 막 이렇게 들여보시지 않아도 이렇게 보시고 구입하시라고 제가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 트레 상태 좋고요. 자, 이렇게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콘티넨탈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경우는 24년 12번째 주, 여기 살짝 문댄 자국 같은 거 있네요. 그 다음에 또 이 친구 콘티넨탈, 아이고 힘들어라. 245 45 19입니다. 나이를 점점 먹다 보니까 뭐 20, 30대 같지 않네요. 이제 50대 거의 접어드니까. 22년 49번째 주 245 4518입니다. 그 다음에 또 뭐 특이사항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친구, 자, 이렇게 보게 되면 콘티넨탈입니다. 그 다음에 이 친구 20년 30번째 주, 그 다음에 마지막 이 친구, 자, 콘티넨탈이고요. 그 다음에 20년 30번째 주 동일입니다. 워낙에 구하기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요 타이어들 같은 경우는 소모가 굉장히 빨라요. 그래가지고 연식 너무 연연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20년식도 굉장히 뭐 충분히 쓰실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 에쿠스나 K9 같은 경우는 뒷바퀴 1년도 안 쓰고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다 보니까 있을 때 쌀 때 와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요거 같은 경우 개당 7만원 해서 한 대분 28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제가 여기서 무료 장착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멀리 계신 분들에게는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이인 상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